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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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신발 3 2 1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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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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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어.
아야 밤낮
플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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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랩.
뒤에 조직 깔아놨어.
빠져 빠져 이제 spread.
Spread Spread.
아까 물어.
아까
이거 해줄게. 마숑님 해줄게. 붙어줘야 돼.
네.
뛰어났어.
불벽. Brimstone 돼, Brimstone 돼요.
롱보 5초, 롱보 5초.
애니그마
Carving 10초, carving 10초.
불벽 한번 깔고.
더블님 더블 죽었다.
이거 바로 바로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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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박아 박아줘 박아줘. 이걸 못 잡아?
Carving on, carving on.
18초, 이쿨 18초, 이쿨 18초.
애니그마 on, 애니그마 on, 주디 주디 on.
18초.
Carving on, carving on.
Brimstone 안 돼. Brimstone 10초.
계속 먹고 있어 계속 먹고 있어.
이쿨 6초, 이쿨 6초.
뒤에 주디, 뒤에 우리 주디, 뒤에 주디.
돼, Brimstone 돼요?
이쿨 6초. 이쿨 on, 이온, 이온.
한번 깔고.
우리 턴이야. 우리 턴 들어가 이거.
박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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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줘.
야, 잡아. 야, 잡아.
뒤에 고스트. 아, 고스트 고스트.
오케이, 오케이. 됐어.
우리 편 무시해 무시해. 네, 고스트 고스트. 아, 우리 편 우리 편 우리 편이야.
아, 쟤들 뭐야, 먹으면 안 돼.
해골 떠서 그냥 올려.
마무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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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마무리.
살려주고.
쌤통에다 커온 비치하더니 이 새끼들.
거기 가면 길 없는데 새끼 왜 길로 가?
아니 kill을 뺏어 먹는다고?
네이처 그거 좀.
누가 왜 무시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아이씨.
아니 진만이 죽겠다 진만이 죽겠다 진만이 죽겠다.
애니그마 진마님.
뭐야?
와, 나 템 하나도 못 먹었어.
얘네들.
누가 이렇게 빠른 거야?